여기 있는데 안 나오네. 응? 아유, 얼마나 춥고 배고프냐. 비 맞고. 거기 먹을 거 없어. 이거 먹으러 와. 내가 갈게. 어, 와서 먹으면 되지 뭐. 누군지도 모르겠네. 껌껌해갖고. 전혜성, 전혜성이 맞습니다. 닭가슴살 먹었나 안 먹었나 모르겠네. 음, 화, 화분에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야, 길 건널 때 조심해라. 비 오는데 지금 난립니다. 뛰어다니고. 야옹! 아유, 지금 그 시, 여기에 내린 비로 인해서 아, 지하철도가 침수됐다는 뉴스도 떴고 그랬는데 지금은 좀 조금 가라앉았거든요. 근데 문자 뜨는 거 보니까 버스들이 지연 운행한다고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탈라는 버스는 지연, 지연 운행한다는 얘기는 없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기다려 보겠습니다. 난립니다. 지금 비가 많이 와갖고. 아, 이따가 그 주말 농장 있는데 물 찼을 텐데 거기 어떻게 건너갈지 걱정입니다. 애들 그 새끼들이 많아서 밥을 안 주면은 굉장히 그 고통스러울 텐데, 아, 여러 가지로 힘듭니다. 네. 어, 이쁜아, 어디가 있었길래 이렇게 비를 많이 맞았냐, 너? 너 집에 있지 어디 가서 돌아다니라고 비를 그렇게 많이 맞았어, 이쁜이. 감기 걸리면 어떡하려고, 이 녀석아. 저 털 다 젖은 거 봐. 아유, 내일까지만 비 오면 괜찮대, 월요일부터는. 응? 그러니까 참고 견뎌, 알았지? 아유, 우리 가여운 이쁜이.
밤새 호우주의보 안전문자가 계속 뜨고, 그 다음에 뭐 지하차도가 물에 잠겨서 버스가 운행이 중단됐다는 등 막 이런 게 있어갖고, 아, 아기 고양이들 때문에 걱정이 돼서 잠을 못 이뤘어요. 여, 여기 이 터널 안도 당연, 당연히 그냥 물이 잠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비가 아마 급하게 섰다가 빠지는 데라 여기는 빠졌습니다. 그래도 군데군데 웅덩이가 있습니다. 아이고, 저 시치미네 애들이 어떻게 잘 버텼는지 모르겠다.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음, 비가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서 막 오는 것도 참 근래 드문 일인데 그러네요. 이 정도는 이 반토막 장화 신고 가도 됩니다. 음. 애들이 내가 어제 준 밥은 다 먹었나 모르겠다. 비가 와갖고 밥 먹으러 나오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특히 시침이 있는 데가 그렇습니다. 너 누구냐? 응? 어, 상처 입은 애가 있다고 그랬는데, 아, 깜빡 잊고 약을 안 갖고 나왔네. 근데 따로 먹이기가 참 힘들어요. 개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로 숨었습니다. 여기로 어디 들어갈 데가 있나? 아유, 이런 데로 돌아다니면 이게, 야! 꼬망아, 어딨냐? 어, 원두막에는 한 마리도 없습니다. 이 풀이 다 물, 물에다 누, 누웠네요. 근데 이런 데 밟고 지나가기가 정말 힘들어요. 미끄러워 갖고 다리는 조금 드러났습니다. 여기 밟고 지나가다 저 풀을 밟으면 팍 미끄러지거든요. 아, 주말농장 입구에서 들어가 갖고 밥 주고, 다시 주말농장에서 요 그물망을 피해서 나와 갖고 원두막 밥 주고, 그리고 다시 주말농장으로 들어가서 바깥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쪽이, 똘똘이, 쟤는 쑥순인가? 아, 얘 누구냐? 아, 줄까미. 지금 현재 네 마리가 보입니다. 비 오는 와중에도. 하, 밥그릇 저, 저만큼 떠내려갔네요. 아유, 바, 상황을 보니까 밥을 다 갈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입니다. 요 밑에 새끼들이 들락날락하고, 여기에 지금 멀로 같은 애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 천막 밑으로 들락날락했습니다. 새끼들이.
한 놈 보입니다. 새끼입니다. 아이고 예뻐라. 새끼가 저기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남았구나. 다행이다. 여기는 괜찮아 그래도. 세상에 세상에 물그릇이랑 이 박, 이, 이게 일로 떠내려왔습니다. <laughs> 물이 내려갖고 떠내려왔어요. 다 젖고. 다 보충해 주겠습니다. 청소합니다. 요대로 집어넣을게요. 비가 한 번 더 온다고 그랬는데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아, 걱정이네. 그 전에 애들이 와서 먹어야 되는데 지금 엄청 배가 고플 거예요. 젖어서 못 먹어갖고. 어, 똘똘이가 먹으러 왔네. <laughs> 아유, 저기, 야, 너 배고프니까 왔구나. 줄까미도 저 물 있는 데서 치고 와서들 먹어라. 여기는 며칠 안 보이던 금쪽이도 있고, 얘는 누구냐? 몰로입니다. 몰로야, 너 새끼들 저기다 숨겨놨어? 아이, 착해 우리 몰로. 자기 새끼 어떡할까봐 쫓아올 겁니다. 어, 저기는 누군가? 깜깜입니다. 아, 전에서 약을 갖고 나왔어야 되는데. 아, 안타깝네. 잊어먹고. 오늘 동물병원에 가긴 갑니다. 동물병원에 찬돌이 약 타러 가고 다른 약도 지러 갑니다. 지금 몰로, 앨리스, 그 다음에 새끼 세 마리입니다. 두 마리는 안 보이네. 지금 몰로랑 앨리스가 있고 새끼 세 마리가 나와 있습니다. 어, 네 마리네. 세 마리인가? 아, 세 마리구나. 고등어 냥이 하나는 숨었습니다. 여기 원래 다섯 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몰로 새끼가. 아니, 아가들 먹으라고 줬더니 저 똑순이랑 똘똘이가 저기 와서 먹습니다. 저런 나쁜 놈들. 아유, 아가들 먹으라고 줬는데 다 큰 놈들이. 여기다가 통조림을 하나 주고 가겠습니다. 아, 그릇을 갖고 나온다는 걸 잊어먹었습니다. 아, 저 기억력이 이래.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네. 어? 아유. 밥은 거의 다 먹었습니다. 보충해 주겠습니다. 다 차렸습니다. 여기 줄까미, 깜까미, 똑순이, 똘똘이, 금쪽이, 희망이 하나, 둘, 셋, 여섯 마리가 있습니다. 조는 놈의 번호표는 금쪽이가 제일 먼저 뽑았습니다. 가겠습니다. 어, 모기가 자꾸 물어갖고, 아이고, 아이고. 난리네, 모기가.
지금 여섯 마리인데 한 마리는 어 저기 들어오네. 쟤는 희망입니다. 제일 늦게 들어온 애가 희망이, 여기 있는 애가 귀가 온전한 애가 깜깜이가 귀가 한쪽 잘린 애가 줄까미, 그 다음에 똘똘이, 어, 독순이, 희망이, 금쪽이 여섯 마리가 있습니다. 애들이 많이 굶었는지 오늘은 많이 나오네. 음. 저쪽에 새끼들 먹으라고 줬는데 이 큰 놈들이 다 먹고, 지금 어린 새끼들이 숨을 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촬영하기가 어렵습니다. 아유, 얘들아, 비 많이 안 왔으면 좋겠다. 나 또 빠지면은 또 빨래 할 것도 많은데 큰일이다 지금. 응. 비에 젖어갖고 오늘 가축병원도 가서 약도 타오고 그래야 되는데. 음. 어차피 일로는 못 내려갑니다. 어, 지금 다리에도 물이 찰랑찰랑 넘고요. 미끄러워서 어디 밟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다시 주말 농장으로 들어가서 저 문으로 해서 나오겠습니다. 화물차가 없습니다. 저기 그 비닐하우스 주인이 안 나온 것 같은데 승용차는 저쪽 수로 뚝에다가 또 옮겨놨나? 아무튼 근처에 없습니다. 어, 새침이 빨리 밥 주고 가서 나나 밥 주고 오겠습니다. 청개구리입니다. 반갑다. 너 오늘 만나서. 응? 그래, 빨리 저기 길 위로 올라가. 여기다 차에 치, 친다. 내가 쫓아서 컨테이너 주인 차가 나와 있습니다. 아, 참. 여기가 하루도 차가 비는 적이 없네. 그러니 시치미가 새끼들 데리고 오기가 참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제대로 살아있는지도 궁금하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젖었을 거예요. 아, 아까운 밥 다 줬네. 이야, 여기가 물이 이렇게 잠겼네. 여기가 만만치 않은데, 이거. 잘못하면 빠지겠는데, 여기. 음. 여기가 걱정입니다. 어우, 여기 이렇게 많이 쳤어. 벙벙하네. 밥은 다 뭐 그냥 아작나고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이 왔다 갔다 하니까. 버리고 다시 주겠습니다. 이게 차려줬습니다. 다시. 비가 많이 쏟아지기 전에 와서 좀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배고플 텐데. 아, 거의 못 먹었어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갖고. 가엾어 죽겠네. 그나저나 여길 지나가야 되는데, 아, 이거 만만치 않네, 이거. 아, 저쪽은 물이 빠진데 왜 여기가 이렇지? 어, 살살 가보겠습니다. 일로는 깊어져서 못 갈 것 같아요. 논두렁으로 갑니다. 이 풀밭에 뭐 지금 이 시간에 뱀들이 있을 리는 없고 미끄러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미끄러지지만. 아이고, 씨. 이거 봐라.
잘못하면 헤엄쳐서 가야 되겠다. 허허, 이런. 산 넘어 물 건너네. 와, 이거 참 만만치 않네. 논에 물이 차니까 저 물꼬를 이렇게 열어놔갖고 이 물이 계속 일로 나옵니다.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길이 이렇게 물이 꽉 차죠. 어디 빠질 데는 없고. 아, 만만치 않네 이거. 아, 모기한테 물린 데가 엄청 간지럽네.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것들이 달려들어갖고 계속 물어제끼니까, 아씨, 엄청 간지러워. 오늘 저, 저것도 안 하고 나오고, 괜히 걱정만 하고 준비를 안 해갖고 왔어요. 팔 토시도 안 한가, 안 하고 와서 그냥 모기한테 물립니다. 아, 여긴 또 이렇게 풀이 우거졌네. 아, 이걸 헤치고 가야 될 텐데 일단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우산으로 건드리면서 가겠습니다. 맨날 밥 주던 자리도 물에 불어나면서 이 나무가 떠갖고 이렇게 밀려 나왔습니다. 물이 많이 불어났다는 거죠. 이 나무들이 떠서 둥둥 다닌 것 같아요. 이 상황에서 여기다 밥을 못 줍니다. 이 안에다 줘야 되는데 얘들이 빨리 먹고 치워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밥은 많이 안 주겠습니다. 빨리 먹고 치우게끔 그 안에 비닐하우스 그 친구가 나오면 또 안 좋으니까. 여기 있네. 아유, <laughs> 우리 나나 고식이, 아유 얘들아 이리 와라, 내가 밥 줄게. 조금만 기다려. 어, 그랬어? 어휴, 그럼 어디다 밥을 주냐. 마땅치가 않아. 음. 밥 줄 데를 찾아보겠습니다. 지저분해서 물티슈로 닦고서 그 다음에 캔을 하나 까고 밥을 줬습니다. 조금만 줬어요. 요거 빨리 얘네들이 먹고 흔적을 지웠으면 좋겠습니다. 물난리가 이렇게 나오면 농사꾼들 한 번씩 나와 볼 거라고요. 아, 참 밥 주는 게 그렇습니다. 음, 다시 나갈 때도 저 논둑으로 해서 나가야겠습니다. 아휴, 가겠습니다. 얘들아 잘 버텨라. 어? 모레 붙은 갠데 내일까지만 비오고, 알았지? 음, 우리 나나와 고식이 반갑다. 참치 통조림도 조금 먹고 밥도 조금 먹었습니다. 누가 와서 먹은 것 같은데 지금 이 컨테이너에 차가 세 대나 들어와 있습니다. 에이, 또 못 먹겠네 애들.
빨리 하고 가겠습니다. 누가 먹었는지는 나중에 확인되겠죠. 밥그릇이 물에 떠갖고서 일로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 젖어 있고, 이게 비가 많이 차니까 이게 플라스틱 그릇이라 이게 떠 있는 것 같아요. 아우, 이 바람벽에 봐. 웬 벌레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노래기서부터 별 희한한 벌레들. 얘네들도 비 피하려고 일로 올라온 거예요. 응? 아, 뭐 무섭게. 그릇을 깨끗이 닦고, 어, 다시 보충해 줬습니다. 뭐 여기가 다시 물이 차서 이 밥그릇이 둥둥 떠다닐 정도는 아니겠죠. 아, 근데 비가 또 오네. 아, 큰일 났네. 아유, 밤새 호우주의보가 내리고 난리 났었거든요. 여기다 넣어놓겠습니다. 아유, 참, 이런 비가 오다니. 꽃님이는 뭐 새벽 일찍 왔다 가니까 아마 밥도 못 먹으러 왔을 거예요. 가겠습니다. 아, 모기 때문에 못 살겠네. 아, 비가 막 계속 오네. 비가 계속 와서, 아, 내가 막 젖습니다. 어, 빨리 먹어, 임마. 어, 아유, 얌전아, 비 오는데 그래도 먹어야 살지. 응? 우리 메리도 주겠습니다. 아, 이게 비닐로 미끄러 갖고 잘 뜯어지지가 않네. 젖어 갖고. 얌전이도 많이 굶었는지 닭가슴살을 많이 먹네요. 응. 자, 너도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은 산책 못해. 가야지. 응. 알았다. 응. 어, 구경이, 소심이 잘 잤어? 비 안 맞았지? 거기 있으면서. 가, 밥 줄게. 조금만 기다려. 아, 착하다. 밥 줄게, 우리 소심이. 구경이도 줄게. 조금 기다려라. 내려가서들 먹어. 어? 소심이도 그 밥 준 거 먹고. 어? 구경이도 와서 먹어. 캔도 주고 했으니까. 알았지? 어? 먹고 올라가서 줘. 오늘 하루 종일 비 오락가락 한다니까. 알았지? 어디 딴 데 나가지 말고. 어? 아이, 착하다. 우리 구경이랑 소심이 오늘도 두 놈 비 오니까 다 있네. 반갑네. 나 갈게. 어? 많이들 먹고 견뎌라. 월요일 날 되면 좀 날이 갠다니까. 땅 저런 데서 뭐 발라당하라고 <laughs> 젖은 데서 그래. 아유, 이 자식아. 어? 이 밥은 이게 다 불어갖고 물 팅팅 불어서 이렇게 됐는데. 아유, 참 걱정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산에서 흘러내려온 물이 이 공장 안으로 들어와갖고 안에가 개판이라네요. 비가 오긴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야, 가서 밥 먹어. 너, 너, 너 떠내려가지 않은 게 다행이다. 이리 와. 어? 야, 방울아, 여기 와서 먹어. 아유, 뭐 우산에 가서 그래. 응? 비도 안 와, 지금. 어? 그럼 가서 밥 먹어. 우산 치울게. 아유, 가방도 다 찢어졌네. <laughs> 사야겠네.
음, 가방에 혹사당했지. 많이 묻고 많이들 넣고 계속 하루도 쉬지 않고 다니니까 막 빵꾸가 났네, 이런 데가. 아이 참. 그래 방울아, 많이 먹어라. 아이 착하다. 어디 가 있을 데도 없었겠구나. 응? 개구멍 같은 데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막 물 난리가 났으니까 고생했겠다. 야, 갈게. 응? 방울아, 아이 착하다 우리 방울이. 아유, 모기한테 물린 데가 엄청 간지럽네. 내 피가 단가 봐. 모기가 다른 사람은 안 무는데 나는 많이 물어요. 물 갈아주고, 어, 그릇 닦, 닦아서 참치 주고 밥도 보충해 줬습니다. 아유, 우리 수염이 몰골이 말이 아니네. 그래도 그냥 뭐 기다리면서 밥을 먹고 살아가니까 다행이다. 구내염은 뭐 어떻게 금방 치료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증상이 심할 때만 내가 약을 주고 있습니다. 아, 비가 약간 또 소강 상태입니다. 내렸다 안 내렸다. 이게 은근히 이래서 졌네. 아, 막 이러다 보면 우산을 안 쓸 수도 없고 우산을 뭐 계속 쓰고 일을 할 수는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 많이 먹어라 수염아. 나 갈게. 그 나무 그늘에 어디 비 안 젖는 데가 있었어? 거기서 날 맨날 기다리네. 가자, 밥 줄게. 이리 와. 아이 착해. 이리 와라 컴컴이. 솔로몬. 아유, 솔로몬 저기 있네. 솔로몬아, 야옹, 이리 와. 솔로몬도 이틀 만에 보나? 어제 못 봤어요. 어휴, 염돌이도 반갑냐 나? 어, 이 자식아. 어, 아가 염돌이. 응. 그래서 가자. 청순이가 있으려나? 아유, 청, 청순이가 가여워갖고. 어, 저기 있네. 아유, 청순이 있었어. 청순아 반갑다. 응. 밥 줄게. 아유, 싹 꼈네. 응. 닦아서 주겠습니다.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줄게. 물그릇은 어디로 갔냐? 어, 여기 있네. 청순이 안에서 밥 먹고 얘네들은 바깥에서 먹습니다. 왜 안 가서 먹어 너? 솔로몬은 캔 먹고 이 컴컴이는 닭가슴살을 먹고 청순이는 사료를 먹습니다. 사료를 청순이한, 저, 다른 거를 청순이한테 줄래도 그 주는 순간에 이 컴컴이 녀석이 또 괴롭힐까봐 그냥 이렇게 둘이 붙어 있을 때는 저기를 줍니다. 그리고 이 외양간 주인이 여기다 비 맞으니까 이런 걸 놔갖고 어디 마땅하게 놀 자리가 없어요. 비는 막 떨어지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놔뒀습니다. 많이 먹어라 청순아. 아유, 우리 저 컴컴이랑 솔로몬도 많이 먹어. 어. 아, 밥을 다 먹었네 애들이. 아이고, 배고픈 애들이 많이 지나갔구나. 지금 물도 좀 묻었으니까 닦아주고 밥을 주겠습니다. 아이고, 물도 버리고 깨끗이 해줘야겠네. 어, 이 비 오는 와중에도 와서들 먹고 갔네. 배고픈 애들이. 다행이지 뭐야. 거기 참치통조림도 하나 줬었는데 다 먹었네. 암만 이게 비가 안 들이친다 그래도 물이 많이, 비가 그냥 뭐 이렇게 몰려와서 물이 차니까 저기가 젖었어요. 먹긴 다 먹었는데 그래서 깨끗이 청소하고 새로 물과 밥을 줬습니다. 저쪽 창고 앞에 가보겠습니다. 어, 비가 또 이렇게 이, 이슬비가 지금 희동이가 나와서 먹고 있습니다. 안으로 물고 들어가네. 아가들 줄래나? 쟤도 들어갔습니다. 저 마이콜도 먹고 나올 텐데. 아, 비가 계속 이슬비라도 오네. 어, 마이콜 나왔습니다. 음, 희동이도 나왔습니다. 네, 많이들 먹어라. 아이, 착하다. 음. 어제 하도 비가 와서 여기 안 왔었어요. 이쪽으로. 그저께는 좀 문 앞에다 줬었는데 먹었을 거예요 아마. 음. 희동아, 마이콜 많이 먹어라. 아이, 착하다. 뭐 이름만 불러도 도망갈라고 그래. 바보 같은 자식들. 갈게요. 이제 비 올, 비 올 땐 어디 있었어? 어? 비 올 땐 너 솔로몬 어디 있었니? 컴컴이는 어제도 나, 마중 나왔었는데. 많이들 먹었어? 음, 청순이 꽃도 좀 남기지. 어이, 착하다. 저 녀석은 또 왜 한쪽 눈이 이렇게 감겼어? 너 누구한테 터졌냐? 솔로몬 너 할켰지 너, 쟤? 음, 참.
그래. 내일 또 보자. 응? 아이, 착해. 아이고, 어제는 안 보였던 초롱이가 지금 발이 다 젖었고 거기다 얼굴만 <laughs> 땅바닥에 대고 있습니다. 아유, 너를 어쩌면 좋냐. 어, 초롱아. 그래. 너 거기 있는데도 지금 흙바닥일 텐데 비 많이 젖었을 텐데. 그래. 오늘은 특별히 통조림을 하나 줄게. 응? 아유, 사진 찍을 틈도 없이 다 먹네. 응? 아유, 저기 다 젖었을 텐데. 응. 응. 자, 응. 응. 먹어. 아유, 우리 초롱아, 착하다. 응. 먹어라. 나 갈게. 상황이 이렇습니다. 물이 가득 고이고. 근데 이 밥이 줄어든 거 보면 와서 먹긴 먹은 것 같은데, 여기도 조금 먹긴 먹었나 어쩌나 모르겠다. 어? 비가 뭐 갑자기 막 쏟아지고 그러니까 뭐 새봄이뿐만 아니라 배고픈 애들이 오다 먹었겠죠. 먹었다고 생각하고 다시, 어, 청소하고 다시 주겠습니다. 모기 한 일곱, 여덟 군데 물린 것 같은데 풀밭 근처만 가면 막 물어제끼네. 여기는 그래도 잘 안 젖어요. 됐고, 여기가 문제인데 이쪽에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물이 안 떨어지면 됐고. 자, 이렇게 해서 새봄이가 와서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가 조금 소강 상태니까 이럴 때 와서 먹으면 됩니다. 그래도 요 뒤에 천막에는 지금 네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봄이가 거기 어디 숨어 있다 이렇게 나오곤 그랬었는데 거기 있을 수가 없으니까 어디로 간지 모르죠. 아, 와서 밥을 먹었으면 좋겠는데 얘가 지금 많이 굶주렸을 텐데. 가겠습니다.